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엠아이 대범입니다. 야, 이 마을 보이시나요? 그, 네. 그리고 이 스킨은 바로 제가 그 방송 찍을, 마크 방송 찍을 때 쓰는 스킨이었습니다. 네. 스킨 바꿀까 생각했는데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네. 제일 익숙하고. 네. 그리고, 네. 제가 이 마을에, 이 마을에 왔는데 리스폰, 리스폰 됐어요. 네. 진짜 멋지죠? 오늘은 제가 그 아까 방, 그 아까 방송 시작한다는 바, 그, 그 방송 시작한다는 영상을 찍고 올렸어요. 네. 그리고 지금은 마크 방송 한번 찍으려고 합니다. 마크 방송. 마크 얼마나 달라졌는지. 네. 저는 진품이고 가품 아닙니다, 진짜. 네. 그렇고, 그리고 이곳에서는 아니, 아니겠지만, 그, 다른 곳에서라도 그 엠아이 멤버들과 같이 찍거나 아니면 저 혼자 단독 방송으로 찍을 수도 있습니다. 네, 이 마크를 하면서요. 마크 방송도 많이 할 거예요. 네. 그, 그리고 이번에는, 아, 그, 저, 제가 그, 바, 바뀐 사람의 이름을 알려드릴게요. 네, 엠아이 레이님 있잖아요. 엠아이 그 레이님이 방송을 접으셨는데, 엠아이 제르디로 다시 찍으려고 합니다. 그분이. 예. 채널 만들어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제르디님 방송에 구독 많이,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제 구독자가 지금 열두 명인데, 네. 여러분들도 구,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엠아이 제르디, 그리고 엠아이 멤버들, 네, 다 구독 많이 해주세요. 엠아이 조피도요. 그 엠아이 조피는 아니죠. 몽키디 조피가 근데 요즘에 사이가 안 좋아하거든요, 우리가. 네. 그래가지고 한, 한동안 막 못, 못 찍었는데 <clears throat> 이제 찍게 되네요. 그리고 몽키디 조피님의 그 방송을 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 엠아이 콜님 있잖아요. 엠아이 콜님도 저희랑 같이 찍을 수 있으면 찍을 예정입니다. 네. 그 다 친구거든요. 엠아이 콜님도 저희랑 친구고, 네. 그래가지고 같이 찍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 멤버들이 많아졌어요. 아니, 많아진 건 아니고 그냥 좀 멤버들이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많아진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아진 건 아니고 한두 명 정도 더 부를 생각입니다. 지금 모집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뭔가, 네, 저희가 지금 성남에 살고 있거든요. 성남에서, 성남에서 보시는 분들은 한번 연락해 주세요. 아, 연락해 주는 게 아니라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그 갈 수 있으면 가가지고 상담도 해드리고 그러겠습니다. 같이 방송도 찍죠. 네.
그럼 여기까지 엠아이 대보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